부끄럽지 않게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고 어떤 사람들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부끄러울 수밖에 없는 이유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왜 내 말이 부끄럽고 내 행동이 부끄러운지도 알게 하여 주시고 그것 또한 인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바꿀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알고 인정하지 못하는 이가 어떻게 바른 길을 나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하시고 바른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 그 주의 일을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수고하고 애쓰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 새벽을 마치고 또 정리하고 봉사하며 섬겨줄 이들에게 주께서 함께 하시고 주의 은혜로 동참하여 주시옵소서. 예천에 있는 우리 상호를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모쪼록 그 모든 일이 마쳐질 때까지 안전을 지켜주시고 그 마음에 상처가 없도록 그 마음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몸이 불편해 나오지 못한 우리 박 권사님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며 주 안에서 우리가 건강으로 말미암아 근심할 일들이 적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십일 장 말씀 보는 날이고요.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만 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박 권사님 몸은 많이 안 좋으세요? 혹시? 아, 그런 건 아니시고?
예.
어, 아니, 혹시 요번 주일날 또 준비하셔야 되는데 무리 됐, 아,
제가 자다가 저, 또, 또 쳐, 쳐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그 엑스레이 찍었는데 엑스레이상은 이상 없고 그래서 좀 저, 좀 이렇게 잘리고 그래가지고
또 쳤어요? 아, 아파요? 어, 통증이 좀 있으시구나. 그래요? 아니, 그래서 괜찮으시면 요번 주 준비가 조금 변경된, 아니, 그러니까 일단 좀 신중히 보시면 좋겠다 싶어서 그냥 밥 준비가 아니라, 네, 그래서 그건 한번 다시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한데
그리고 우리 상우가 지금 해병대에 있는데 요번에 사망한 친구가 상훈의 부대 아이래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그 부대가 예천에 대민봉사를 나갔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그렇게 된 건데, 그러고 나서 이제 수색 작업은 멈춘 것 같아요. 아직은 상호가 예천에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아직 대민봉사가 마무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돌아오지 못하고 아이들이 부대로 복귀 안 하고 거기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어린 아이들에게 너무 과한 일을 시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든 그 한 아이에 대한 장례는 끝난 상태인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남은 아이들은 이제 아마 자녀 일들을 마무리하고 오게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더 이상 그런 일은 시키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마음의 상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의 상처 없도록 여러분 좀 기도해 주시고 모쪼록 안전하게 잘 귀가할 수 있도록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기도할 제목들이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놓치지 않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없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라. 거기까지만 볼게요. 요 말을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렇고요. 두 가지 오늘 좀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계속 고린도후서는 변명이에요. 변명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본인에 대해서 증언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사 절 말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 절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의 마음이 되게 불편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참고 참다가 조금 이제 격앙된 표현이 나오는 게 드디어 십일 장이 되는데 사 절에 보니 이렇게 돼 있죠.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 거기다가 줄쳐놓고요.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 거기도 줄쳐놓고요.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 거기도 줄쳐놓고요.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이 뭘까가 중요하겠죠. 이 말은 어디서 연결이 되냐면 사 장, 고린도후서 사 장으로 잠깐 가보면 사 장 이 절 삼 절과 연결이 됩니다. 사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역시 동일하게 자신에 대한 변호를 하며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거든요. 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에 숨은 부끄러움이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라고 되어 있죠. 고린도 교인들에게 본인에 대해서 하는 얘기인데 내가 세 가지 실수는 최소한 안 했다는 거죠. 다른 건 모르겠다. 다른 건 다 찾아봐서 거기서 흠결을 찾는다면 내가 할 말 없겠지만 최소한 이 세 가지는 내가 안 했다. 첫째로 말하는 게 숨어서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았다. 두 번째, 속이지 않았다. 세 번째, 말씀을 혼잡하게 안 했다. 내가 양심을 걸고 말하는데 이 세 가지가 너희에게 걸림돌이 된 거라면 난 그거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지만 최소한 이 세 가지는 내가 너희에게 지켰다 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과 연결된 것이 십일 장이 되는데요. 십일 장에 사 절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않은 다른 예수를 전파한다는 게 뭘까요? 지금 말한 대로 하면 말씀을 혼잡하게 한 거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다른 예수는 옆에다 이렇게 적어 넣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두 가지 부류로 크게 나뉠 수가 있는데 첫째는 유대 기독교에서 잘못 들어온 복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헬라 기독교에서 잘못 들어온 복음. 요걸 조금만 설명하고 갈게요. 당시에는 문제가 됐던 게 있었는데 유대인들 상에서는 예수를 믿어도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있었어요. 율법을 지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율법을 지키지 않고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이 멈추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일 차 선교 여행을 끝나고 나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그냥 간 게 아니라 불려간 거거든요. 너 잘못된 복음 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전하면 안 되지. 그렇게 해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에 가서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복음을 전했다고 먼저 서술을 하고, 그러자 그 사람들이 듣고 판단하기를 앞으로 몇 가지만 주의시키고 나머지는 허락하자라고 결정하죠. 그래서 목매어 죽인 것, 피채 먹는 것 등등의 몇 가지만 지킨다면 다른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예수 믿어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 있도록 하자라고 땅, 땅, 땅 하고 법제화 시켰단 말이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법에 대해서 사람들이 맞아, 맞아라고 말하기보다 에이, 그래도 이건 해야지. 그래도 이것도 안 하면서 어떻게 해? 라는 말이 새 목사로 올라왔던 거죠. 그래서 암묵적으로 그들 중에서 몇몇 지도자들이, 그러니까 이제 소수의 성도들이 그렇게 했다면 문제가 될 법이 안 되는데 몇몇 지도자들이 바울과 몇몇 사도들은 그렇게 얘기했지만 그건 틀린 거야 라고 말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러면서 상충되는 이야기를 전하게 되자 유대 기독교와 이방인 기독교가 부딪혀서 서로 간에 다툼이 나서 잘못된 예수를 만들어내고 말았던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헬라 기독교의 영향인데요. 당시에 헬라 기독교에 팽배했던 게 영지주의라는 거였습니다. 그건 뭐냐면 영적인 것을 강조하다 보니 두 가지의 병폐가 나타났어요. 첫 번째는 육신은 악한 것이고 영은 선한 것이니 육신은 에 대한 판단이 두 가지로 분리가 되는데, 만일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몸뚱아리는 맘대로 굴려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지어도 상관없고, 왜? 그건 썩어 없어질 거니까. 내 영만 맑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하나가 나왔고, 또 하나는 그 육신이 자꾸 죄를 갖고 오니 그 영이 망가지지 않도록 육신을 괴롭혀야 된다고. 그래서 고행을 하는 사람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몸을 해코지하는 거죠. 더 가난해지려고 애쓰고, 더 아무것도 안 하려고 애쓰고, 더 절제하려고 애쓰다 보니까 몸이 피폐해져서 영혼까지도 망가뜨리는 경우들이 발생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잘못된 복음을 고린도 교인들이 받아듣고 어, 이게 맞는 것 같은데? 라고 헷갈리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예수를 전했다는 얘기가 그 얘기고, 그래서 다른 영을 전했다는 얘기가 지금 말씀드린 육신과 영혼을 분리해서 생각했던 다른 영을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 이 두 가지를 합해서 다른 복음이 전파된 것이다라고 이야기했던 겁니다. 근데 사람들 생각엔 그게 맞는 것 같은데라고 미혹당했다는 거죠. 그런데 반면에 사도 바울은 나는 처음 복음 전할 때부터 난 내 말이 변한 적이 있었냐라고 당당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맞아 보이는 잘못된 말들이 있어요. 맞는 것 같이 들리는 잘못된 말들. 그 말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할 수 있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게 되게 어렵죠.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분명 틀린 말들이 있어요. 그 말들에 대한 구별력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첫째. 그리고 오늘은 두 번째로 이제 이 오해를 조금 좀 풀어드리려고 하는데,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만 일했는지는 알 수 없어도 분명하겐 고린도 교회에서만 생계비를 지원받지 않고 일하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그게 문제가 됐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에 한 가지 질문을 더 던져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왜 고린도 교회에서만 일을 하지 않았냐가 아니라 왜 그 부유한 고린도 교인들 교회에서는 받지 않고 일했는가예요. 이걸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 다른 교회를 개척하고 에베소 교회나 빌립보 교회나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거기선 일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는데 왜 고린도 교회에서는 하지 않았는가라는 질문을 받게 된 거예요. 그리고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 비용을 달라라고 했을 때도 문제되지 않을 만큼 그들은 부유했거든요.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한 설명을 오늘 본문에서 지금 하고 있어서 그 얘기를 잠깐 설명을 할게요. 여러분도 좀 같이 정리해 놓으면 좋겠습니다. 육 절 말씀부터 같이 보죠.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나는 비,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라고 말하면서 본인에 대한 당위성을 얘기하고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칠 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이거는 비유의 표현이 아니라 실제적인 표현이에요. 내가 복음 전하면서 너희들한테 사례 요구하지 않았잖아 라는 얘기예요. 내가 너희한테 돈 달라고 한 적이 있어? 없잖아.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이, 근데 그게 왜 죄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무슨 오해가 생겼던 거죠. 그 오해가 뭘까? 그 다음 절이 이렇게 나와요. 같이 읽어볼까요? 팔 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너희는 누굴 얘기할까요? 고린도 교인들이죠. 고린도 교인들을 섬기기 위해서 뭐 했대요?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라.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됐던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서는 내가 사례 안 받고 일할 수 있어 라고 말했다는 거죠. 근데 뒷구녕에서 누가 선교를 해주는 거죠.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사실은 이제 요 얘기를 이제 조금 더 좀 하려고 하는데, 목회자가 생활을 하기 위해서, 목회자도 사람이기 때문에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족이 있기 때문에 생계비가 필요하죠. 근데 이 생계비를 어느 정도 받는 게 좋을까를 먼저 좀 정했으면 좋겠어요. 그 제가 그래서 요걸 좀 찾아봤는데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시행된 최저 생계비가 사 인 가족 기준이 오백사십만 구백육십사 원입니다. 한 가정이, 건강한 사 인 가정이 살아가려면 오백사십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최저 생계비, 소위 이제 생계급여를 주는 게 얼마냐면 백육십이만 이백팔십구 원이에요.
한 회사에서 정말로 아무리 어려워도 이 정도는 줘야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는 비용이 백육십만 원 정도 된다는 거죠. 근데 그 돈 못 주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면 백육십만 원 갖고 오백사십만 원을 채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투잡을 뛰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나요? 사 인 가족일 경우에 가장이 있는데 그 가장이 혼자 벌어오는 돈이 이백밖에 안 돼요. 그러면 사 인이 살려면 오백만 원이 필요한데 나머지 돈은 어떻게 해요? 일반 가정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죠? 부인이 일하던가 자녀들이 일하던가 아니면 남편이 투잡, 쓰리잡을 뛰는 거죠. 그래서 그 생계비를 채우죠. 만약 못 채우면 나머지는 빚으로 남는 거고 적자에 허덜리게 되니까. 그래서 그 기준을 채워야 되는데 이제 좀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그러면 한 교회에서 생계비를 지원할 때는 어떻게 지원해야 되나? 제 생각엔 그래요. 그 정부의 기준에 맞게 지원해야 된다가 맞다고 봐요. 그게 정당한 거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를 더 질문해야 돼. 근데 그거를 넘치도록 줄 수 있는 교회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더 받아야 돼요? 아니라고 보는 거죠. 거기까지만 받아야죠. 사도 바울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 왔는데 고린도 교회 오는 동안, 그리고 와서도 사도 바울에게 계속 선교비가 들어와요. 근데 그 선교비가 홀몸이잖아요. 사도 바울은. 혼자 살기는 넉넉한 거예요. 더 정확히 말하면 그 비용에다가 내가 조금만 일하면 그 돈은 내가 감당할 수 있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돈 얘기를 안 한 겁니다. 그러니 고린도 교인들에겐 그런 말이 돌았겠죠. 야, 다른 사람들은 돈 받고 일하는데 사도 바울은 돈도 안 받아. 대단하네. 근데 누가 수군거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사람 우리한테만 그렇게 얘기하지 뒷구녕에서 선교비라고 돈 받고 있다 라는 얘기를 돌리는 거예요. 이거 불편한 거죠. 이게 사도 바울이 그냥 그거를 모른 채 하고 지냈었는데 어느 날 그게 확인이 돼서 저거 가짜 아니야? 거짓말이잖아. 우리한테는 돈 안 받는다고 그러더니만 딴 교회 지금 말한 대로 탈취, 전리품을 탈취하듯이 다른 작은 교회 가서 고린도 교회에서 돈을 못 주니 니들이 날 좀 도와야지 라고 하면서 돈 뜯어왔다라고 소문이 났던 겁니다. 이거 화가 난 거죠. 내가 지금 조금만 일하고 그리고 다른 교회에서 선교받는 걸로 먹고 살만하니 너희들한테 돈 달라고 하지 않은 건데 그걸 가지고 이런 오해를 만들어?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한국교회도 마찬가지라고 말해요. 이번에 이중직 때문에 계속 사실은 목회자들은 지금 이슈가 됐어요. 목사가 돈 버는 게 맞냐? 아, 그런데 큰 교회 목사님들 표현이랑 이게 좀 죄송하지만 오늘은 조금 길지만 요 얘기는 조금 할게요. 죄송해요. 똑같은 표현들을 쓰고 있어서 조금 불쾌해요. 그게 뭐냐면 최선으로 목회를 안 하기 때문에 일해야 된다는 거죠. 그분들 입장에서. 죽어라 하고 목회해봐라. 그럼 먹고 사는 거 해결되지. 니들이 죽어라고 목회를 안 하니까 돈 벌러 다니는 거야. 이 얘기를 하신단 말이죠. 이게 사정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상황들을 얘기하시니까 조금 속상한데 뭐 그분들에게 따져봐야 뭐 하겠어요. 여기 가까운 교회 목사님들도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기준을 좀 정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저희 교회 기준도 그냥 이런 얘기 나올 때마다만 하는 거라 좀 부탁을 드리고 얘기 드려요. 저도 앞으로 그리고 지금도 계속 우리 교회에서 생계비를 받을 때는 저는 사 인 기준을 받을 겁니다. 정부에서 정한 기준. 근데 그게 넘치게 내가 받을 수 있는 교회 연봉, 교회에서 헌금이 들어온다 할지라도 그 이상은 안 받을 겁니다. 그게 맞는 거기 때문에. 거기까지만 받을 거예요. 그 정도면 생활이 되니까. 그리고 나라에서도 그 정도면 된다고 얘기한 거니까. 근데 문제는 거기에 못 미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교회에서는 원칙을 전체 예산의 십일조를 인건비로 삼으려고 그래요. 전체 예산에. 이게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이 일 년 결산이에요. 그러면은 저는 백만 원을 n분의 일, 십이분의 일로 나눠서 매달 십만 원씩 받는 거예요. 근데 그거 갖고 오백만 원 못 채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사도 바울과 똑같은 방식을 쓰는 거죠. 어디서? 선교를 받거나 후원을 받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일하는 거죠. 그래서 얼마를 만들어내는 거죠? 사 인 기준에 맞는 기준을. 그렇게 했을 때 목회자도 건강할 수 있고 성도들도 건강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작은 교회에서 정말 쥐어 짜듯이 짜서 나오지 않는 기름 더 짜듯이 짜내서 목회자 사례비 주는 데도 많더라고요. 심지어 빚내서 주는 데들도 있더라고요. 우리 목사님이 일하지 않고 목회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그게 칭찬받을 일이었죠. 옛날에는. 과거에는 그것도 잘하는 거라고 봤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건 아닌 것 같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성도들의 주머니를 짜내서 나온 헌금으로 성도들은 가난해지는 거잖아요. 그건 잘못된 거니까. 그래서 그 원칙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시 한번 규정하고 갑니다. 그래서 목회자의 정당한 사례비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교회에서 십일조의 n분의 일, 십분의 일. 그리고 또 하나는 모자르면 후원, 그리고 모자르면 일. 이 세 가지가 합해서 자기가 정당하게 삼 인 가족이면 삼 인 가족을 이끌 수 있는 비용, 오 인이면 오 인 가족을 이끌 수 있는 비용을 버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죠. 그리고 목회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옳다라는 얘기가 사실은 성경적이라는 거죠. 여러분에게도 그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요, 우리 교회에서 그 정도의 사인 기준의 사례비가 나올 수 있는 정도 되면 일 안 할 겁니다. 당연히 안 할 겁니다. 왜 해요, 제가? 그건 미친 거죠. 내가 돈 욕심 나는 거죠. 근데 만일에 그걸 못 미친다면 당당하게 일할 겁니다. 그게 맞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 목사가 일을 안 하기를 위해서 기도하기보다 돈에 대한 욕심이 없기를, 더 정확히는 딱 정당한 대우를 받고 목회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우리 다릿목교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교회들도 그렇게 정당한 대우를 받고 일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다른 복음으로 헷갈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 교회가 물질로 말미암아, 인건비로 말미암아 시험 들거나 건강하지 않아지는 어리석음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채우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우리 상우 지켜주시고 우리 박 권사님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채우소서.